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은 미르 사, 미르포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는, 예, 초보자들이 실수할 수 있는, 예, 꿀팁들을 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뭐 엄청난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알고 있다면 적어도 어, 엄청나게 손해를 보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들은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로 스킬 세팅 및 그리고 스킬 강화입니다. 여러분들이 어차피 이 스킬은 다 써야 돼요. 전부 다 써서 전부 다 스킬 슬롯에 다 들어갑니다. 그러면 정확하게 열세 개가 나와요. 궁극기 하나, 일반 스킬 열두 개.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킬을 전부 다 찍긴 해야 되는데, 여러분들이 스킬을 올리는 순서를 일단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스킬을 보면은 이렇게 오한 상태라든가 광휘점이라든가 직업마다 이제 크리티컬이 뜨는 그 특정 조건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무사 같은 경우에는 추풍섬으로 오한을 넣고 그 다음에 연월격이나 이제 번신격을 썼을 때 무조건 강타로 들어간다든가 데미지가 증가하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이런 상태 이상을 올려주는 스킬을 먼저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상태 이상을 거는 것보다는 이제 상태 이상에서 강타가 발동되는 스킬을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상태 이상 스킬을 올리고 나머지를 올려주고 있어요. 아까 말했지만 어차피 다 올려야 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스킬을 쓰실 때 이 스킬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자동으로 쓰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이거를 전부 자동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마나가 감당을 못합니다. 마나 물량은 많이 쓰는 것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데미지도 별로 효율적이지가 않아요. 막 보면은 상태 이상을 면역한다든가 아니면 넘어뜨린다든가 이런 식의 데미지는 별로 안 센 상황별 스킬들이 있어. 그런 스킬들은 전부 꺼주세요. 이렇게 불 들어와 있는 이거를 꾹 누르면은 수동으로 바뀌어. 여러분들이 이거를 전부 자동으로 하면 안 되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자동으로 두시고 나머지는 수동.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센 몬스터를 잡을 때만 스킬을 전부 다 쓴다든가 피브이피를 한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다 쓰셔도 되는데, 그런 경우가 아니면 여러분들 마나가 절대로 못 견딥니다. 마나 물약 소모량도 무척 많을 뿐더러 스킬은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가 제일 효율적이다. 아까 말한 상태 이상 걸고 데미지가 강타로 들어가는 그런 스킬들만 남겨놓으시고 나머지는 빼주시는 게 더 효율적일 겁니다. 마찬가지로 마나 물약 같은 경우에도 이 대형은 오 퍼센트랑 삼백만큼 회복을 하고, 중형 같은 경우에는 삼백을 채워줘요. 삼백을 채워주는데 얘가 이십 원이야. 이십 원이란 거는 십 원에 백오십을 회복시켜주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물약이 칠백오십을 채워줘야지 그때부터 본전인 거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들 마나가 오 퍼센트가 사백오십이 되려면은 구천이 있어야 돼요. 마나가 구천 이상인 사람만 이 대형 물약이 가격상은 효율이 나오고, 여러분들이 뭐 보스를 잡는다 아니면 뭐 좀 피브이피를 한다, 마나가 좀 더 중요한 그런 상황에만 대형 쓰시고 나머지는 중형 쓰시면 됩니다.
이 대형 체력 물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, 대형 체력 물약은 어지간해서 여러분들이 효율을 무조건 보는데 일 퍼센트면 지금 내가 이백사십오인 거야. 이만 사천오백 기준에 이백사십오인데 이백사십오에서 곱하기 오, 천이백이십오, 천이백이십오 그러면 뭐 천칠백 정도 회복하는 거죠. 예, 그러면 좀 더 효율은 나오는데, 근데 여러분들 지갑이 넉넉치 않겠죠? 체력 물약은 중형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음은 암시장입니다. 여러분들이 암시장에서 이 소환을 전부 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절대로 이 용의 재료 소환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 동전이 감당을 못해요. 여러분들이 제가 방송하면서 아, 테일님은 왜 이렇게 돈이 많아요? 이러는데 제가 돈이 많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많은 낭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뭐 과금을 어느 정도 하든 뭐 소과금이든 그 동전을 이 용의 재료에다 쓰는 거는 별로 추천을 안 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예 무과금이다 보니까 정령석이랑 무공비급만 하는데, 솔직히 정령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언젠가는 키워야 되니까 먹어야 되고 무공비급도 마찬가지인데 이 용의 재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재료가 있어도 못 만들어요. 남은 재료를 모으는데 엄청 많은 시간이 걸려서 여러분들 이곳에 돈을 쓸 이유가 일도 없습니다. 애초에 청룡 제작 이 빈을 주는 것도 다 못 쓰세요. 예, 무조건 못 써. 여러분들이 과금에서는 쓸 수 있는데 심지어 과금에서 쓰더라도 이 재료를 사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절대로 소환할 때 용의 재료만큼은 가급적이면 뽑지 마세요. 여러분들이 아, 나 돈이 너무 많아, 돈 쓸 데 없나? 이 정도 되면은 쓰세요. 예, 별로 추천은 안 합니다. 그리고 퀘스트를 하실 때 이 의뢰를 여러분들이 다 하셔야 돼요. 임무, 의뢰를 전부 꼭 다 해주셔야 되는데, 이제 반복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흑철하고 이 반짝이는 가루 주는 퀘스트 위주로 해주세요. 아니면은 정말 반짝이는 가루가 너무 급하다는 분들은 반짝이는 가루만 해주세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가루가 소과금이나 무과금러 분들한테는 제작할 때 얘만 없어요. 얘가 있어야 재료 제작들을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업그레이드를 못해. 그래서 비늘만 남고 얘가 없어서 아이템을 못 맞춥니다. 그래서 이 반짝이는 가루 위주로 반복회를 다 해주세요. 의뢰를 깨셔야지 여러분들이 기원이나 아니면 위험의 탑 승급 조건에 이런 의뢰 깨는 게 있기 때문에 전부 다 깨주셔야 됩니다. 기원도 열리고요. 그리고 이 게임은 레벨 차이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사냥이 돼요. 오에서 한 십 정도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템이 엄청 좋은 게 아닌 이상은 동레벨 몬스터를 잡는 개념이 아닙니다. 애초에. 애초에 좀 낮은 레벨 몬스터를 잡는 거니까 항상 퀘스트를 할 때 동일 투력보다는 마이너스 오에서 십 정도의 레벨 차를 두고 사냥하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정령석을 이제 보감에다가 다 넣으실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넣고 있는데 이 보감에 정령을 넣을 때 탑 조건에 이 정령석 한번 합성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꼭 갖고 계셔 주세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 탑 올리려면은 이 정령석들이 있어야지 탑을 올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삼 단계 차원의 문에 정령석 일 회 합성이 있다. 그래서 한 번치는 남겨놓으세요. 다음은 정령입니다. 정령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정령을 그냥 이렇게 낄 수 있어요. 야, 씨, 희귀 두 개 끼니까 투력이 삼만 육천이 됐어. 와. 근데 이렇게 끼면 삼만 오천, 사천이네. 삼만 사천팔백이야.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는 정령을 끼셔야 됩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게 있다 하더라도 쓰임새가 다 달라요. 이렇게 보면은 진기 채집 시간을 올려주는 게 있고, 이렇게 드람주를 올려주는 것도 있고, 채집 시간하고 채광 시간이 늘어나는 것도 있고, 그냥 공격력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, 뭐 보스한테만 세지는 것도 있고, 되게 다양해요. 그래서 여기에 팀이 있는 겁니다. 이 팀이 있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계속 갈아 끼라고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진기 수집을 하고 잘라 그래. 근데 채광 속도 잔뜩 올리고 껴봤자 의미가 없다고. 진기 관련 펫을 껴줘야지 여러분들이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정령을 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커요. 왜냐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령 보물도 이제 상황에 따라 맞게끔 낄 거란 말이야. 이 보물들의 성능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상황에 맞게 끼는 습관을 길러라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진기를 구 초까지 줄일 수 있는데 이거를 백 번 채집하면은 백 초예요. 천 번 수집하면 천 초야. 절대 적은 수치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임무를 할 때 이렇게 의뢰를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비천연 의뢰인 용택한테 가라 해요. 그럼 여러분들이 그냥 맵 누르고 비천연으로 이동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여러분들이 보통 이런 식으로 즉시 이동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즉시 이동을 하는데 이렇게 이동하시면 안 됩니다. 일정 정해진 위치로 이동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걸어야 돼. 많이 걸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엔피씨를 클릭하고 이렇게 즉시 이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은 그 엔피씨한테 날아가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동할 때 이렇게 특정 엔피씨를 타겟해서 순간이동해라. 이거 이동하는 거 상당히 크거든요. 꽤 멀어요. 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엔피씨 이동을 하면 훨씬 편하게 게임할 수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아이템 강화입니다. 여러분들이 아이템 강화할 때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강화석을 얻을 거예요. 강화석을 얻는데 이렇게 노란색 강화석이 신비로운 강화석이라고 해서 일에서 사 강까지 올라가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삼 강에서 강화를 하면 강화 확률이 훨씬 높고 사 강에서는 오십 퍼센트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무서울 수 있어. 어, 이게 그냥 실패하는 것보다는 삼 강에서 높은 확률로 성공해서 오 강에서 칠 강까지 뽑아보는 게 낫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어, 오 강이 됐을 때 정말 망이거든요. 예, 가급적이면 그냥 사 강에서 써주세요. 사 강에서 쓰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이게 사 강에 냅두는 이유는 제가 이제 희귀 강화석이 지금 없어서 갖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과금을 많이 하는 게 아닌 이상은 그냥 갖고 계시다가 나중에 신비로운 강화석 이제 봉인함 해제하면 나와요. 낮은 확률로 나오는데 그때 써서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. 그래서 초반 아이템은 가급적이면 강화를 안 하는 게 좋아요. 여러분들이 강화를 그 삼 티어 정도 됐었을 때 한 사 강 정도를 쓰다가 사 티어 만들고 만들고 나서 사 강에서 이제 이 신비로운 강화석 써가지고 아이템을 끼시는 걸 추천해요. 아니면 사에 이렇게 삼, 삼 섞어서 쓰다가 희귀로 넘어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흑철입니다. 흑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영상을 띄워놨는데 이 흑철이 그 비천 비곡, 무슨 비곡, 무슨 비곡이 맵마다 있어요. 이 비곡이 일, 이, 삼, 사 층으로 돼 있는데 얘네들이 선공이 아닙니다. 얘네들이 있는 곳에 항상 흑철 채광이 있는데 이 흑철이 노란색까지 있어요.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육백 번 정도 얻을 수 있고요. 한 번 캘 때마다 백이십에서 백삼십 이렇게 먹어요. 그러다 보니까 거의 한 칠만 개가량은 먹는 그 맥인데 얘네는 비곡에서 일, 이, 삼, 사 층에 다 있으니까 꼭 거기서 흑철을 찾아주세요. 여러분들 새벽 시간에 뛰어다니면은 그 비어있는 흑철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캐시면 아주 단시간에 흑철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마방진과 비정봉인데요. 여러분들 이 마방진하고 비정봉 같은 경우에 이제 무엇을 얻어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. 솔직히 레벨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급하진 않다고 생각해. 돈이 모자란다든가 아니면 뭐 채광 재료가 모자란다든가 등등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뭐 보스도 잡을 수 있으면 좋고요. 보물의 방 이런 데도 탐방하면 좋은데 가급적이면은 이 채집, 채광 위주로 쓰시는 게 좋아요. 채집하고 채광 빨강색이 어, 여러분들이 찾을 만한 곳이 이 마방진하고 비정봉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이 채집을 하는 게 좋다. 특히 비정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이 층이 열리면 이 층에서 상자 파밍하고 채집만 하고 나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이 층에 사람이 적거든. 그리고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스 잡을 때 많이 가죠. 보스 잡고 뭐 보물도깨비 큰 친구 있어요. 거대 보물도깨비 같은 거 있는데 그것도 잡고 해가지고 아이템 파밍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고대주화를 모으는 게 사실 이유거든요. 여러분들 이 고대주화를 모으려면 되게 좀 긴 시간이 걸려요. 모으는 것도 되게 힘들고 쉽지 않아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러 가지 상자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내공을 올리는데 써도 되는데 이제 소과금이나 무과금러 분들은 이 희귀 무공서를 획득하는데 쓰는 걸 추천해요. 이거 엄청 비싼 거거든. 진짜 엄청 비싼 거야. 엄청 비싼 건데 스킬을 안 그러면 뚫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무과금러나 소과금러 분들은 이 무공서 상자를 교환하는 걸 추천합니다. 그 외에는 사실 어쩔 수 없이 포기하는 느낌? 여기 보면 막 반짝이는 걸 오십 개, 삼천? 어? 이거면 백오십 개? 아이템 올릴 수 있는데? 이럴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희귀 무공서를 전부 올렸으면 그래도 돼. 그러지 않다면은 아직은 예, 좀 버텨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정봉이나 어딘가를 달려나갈 때 이 점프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걸 많이 하셨을 거예요. 근데 사실 끝날 때쯤에 한 번 더 점프해서 또 날아갈 수 있습니다. 이때 방향 전환이 돼요.
딱 두 번까지 되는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이렇게 점프해서 날아가다가 끝에서 이렇게 점프 한 번 더 하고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날아갈 수 있다고. 이렇게 돌 수 있단 말이야. 이거가 가능하다. 이렇게 날아다니면 여러분들이 그 무언가 먹으러 가기도 되게 편해요. 찾기도 편하고 좋은 상자들을 파밍하기 좋단 말이야. 원래 비, 저는 비정봉에서 그 파밍하거든요. 채집을 한다든가 이렇게 빨간 광맥 같은 거 찾으러 다녀. 특히 비정봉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말 타는 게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느려요. 여러분들이 달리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서 찾으러 가다가 되게 스트레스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날아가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은 문파입니다. 이 문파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꼭 들어가야 돼요. 꼭. 이 문파가 엄청 큽니다. 이 문파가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게임의 문파가 아니야. 되게 좋은 게 많아요. 이렇게 문파 선물도 받으려면 뭐 이게 누가 토벌하고 보스 토벌하면 이렇게 상자가 오거든. 이렇게 수령하면은 상당히 많은 걸 줘요. 어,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은 걸 줘. 보이세요? 무조건 문파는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행운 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과금을 했었을 때 선물 모양이 있는 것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선물 상자 이런 게 있는 아이템들은 그 누가 구매를 하면 문파원들한테 다 날아가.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행운으로 가서 받으시면은 상당히 많은 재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시면 막 돈부터 해서 흑철에 반짝이는 가루에 와 희귀 강화석에 어마무시하게 나오죠. 막 지금 오천 흑철 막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이만 동전, 오만 동전, 오만 동전. 이게 상당히 큽니다. 엄청 커요. 활력단도 있고 이렇게 상당히 많은 걸 주기 때문에 문파는 꼭 가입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가속 포인트 아이템 차지하니까 그냥 다 먹이세요. 이거 다 쌓이거든요. 여러분들이 상자 개방할 때 시간을 단축하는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는 꼭 다 먹여주시고, 그리고 이제 무과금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로 꼭 가방을 늘려주세요. 여러분들이 가방이 되게 많이 부족해요. 가방을 늘려줘야지 여러분들이 되게 게임하기가 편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희귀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들 희귀 아이템을 보면은 이제 제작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야. 근데 뭐 무기를 이 티어로 먼저 올릴까부터 해가지고 다양하게 선택지가 나올 거라 생각하는데, 여러분들이 무기를 한 개를 만드는 건 좋은데 두 번째 무기는 별로 추천을 안 해요. 일단 빈자리부터 희귀를 먼저 맞추시고 그 다음에 다음 티어로 차근차근 올려가는 걸 추천을 하는데, 예를 들어서 내가 얘가 이 티어가 됐어. 근데 이 비선중도가 신비로운 강화석을 썼는데 칠 강이 된 거야. 그러면 얘는 삼 티어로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. 그냥 칠 강으로 그냥 쓰세요. 괜히 강화석 쓰고 막 이러지 말고 그냥 쭉 쓰다가 나중에 영웅 아이템 언젠가 모을 재료 모이면은 그때 이제 올려보던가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.
그리고 다음은 희귀 목걸이인데요. 여러분들이 레벨을 일정량 달성하고 퀘스트를 메인캐에 독살마녀와 천파공주라는 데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한 사십 정도 찍고 메인캐 중에 우면기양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우면기양 잡고 어느 정도 좀 진행하고 하면은 뱀골이 열려요. 이 뱀골을 가면은 이 독살마녀와 천파공주라는 퀘스트가 나오는데 이 퀘스트가 나왔을 때 의뢰가 가능해져요. 여기 의뢰에 보면은 이 뱀골에서 이 수상한 여인이라고 해서 진귀한 약초 찾는 퀘스트가 있어요. 그냥 말 그대로 찾는 퀘스트야. 그냥 물음표 떠있어. 그냥 가가지고 차, 캐면 돼. 그러면 이 퀘스트가 끝나면 이 신비한 꽃송이 조사라는 퀘스트가 열리는데 이 신비한 꽃송이 조사도 찾는 거야. 그냥 가서 캐면 돼. 그러면은 이렇게 희귀 목걸이를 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희귀 목걸이를 제작하면 안 돼요. 희귀 목걸이 이 티어가 되긴 하는데 제작하지 마세요. 아까 말했지만 희귀 장비를 여러 개 끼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과금 부분인데 이 과금할 경우에 여러분들이 좀 쓸데없이 쓰는 과금이 생길 수 있어요. 이제 이, 이거 같은 경우에 제가 설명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제가 과금 영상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송테일TV 꼭 구독해 주시고요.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정리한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팁인 것 같고요. 뭐 추후에 나중에 또 팁이 있다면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. 다음 영상으로 봐요. 안녕.